CosmoShock.
침묵을 알지 못하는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공간 자체가 너무 전기를 띄워서 원자들이 물질을 형성하기도 전에 산산조각나는 장소입니다. 우리로부터 5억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단순한 행성이 아닌 것이 회전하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우리의 시스템에 중력의 주목이 있으며 이것은 혼돈을 억제하면서 동시에 혼돈을 낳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목성이라고 부르는데 익숙합니다. 하지만 물리학에서는 이것이 불가능의 기념비입니다. 독성가스로 뒤덮인 액체 지옥이며 여기서 압력은 수소를 금속으로 변환하고 폭풍은 인간 문명보다 더 오래 산다는 뜻입니다. 만약 우주가 우리에게 우리가 얼마나 무의미한지 보여주고 싶었다면 그냥 목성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알렉산드레이고 이것은 코스모쇼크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시스템의 진정한 왕의 무자비한 눈을 들여다보려고 시도할 것입니다.
지구를 가져가세요. 당신의 행성입니다. 80억 명의 사람들이 사는 곳입니다. 모든 도시, 모든 산, 모든 바다. 이것이 당신의 세상입니다. 이제 이 행성을 목성 내부에 놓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표면에 놓는 것이 아닙니다. 내부에 말입니다. 경주 트랙 위의 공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목성 내부에 동시에 1323개의 지구를 놓을 수 있습니다. 동시에, 그리고 여전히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달, 화성, 금성, 수성, 토성, 그리고 그 모든 위성을 거기에 놓을 수 있고 목성은 여전히 답답해하지 않을 것입니다. 목성의 직경은 13만 9,820km입니다. 지구의 직경은 12,742km입니다. 즉 목성은 당신의 행성보다 11배 더 굵습니다. 11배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구의 적도를 따라 비행기를 타고 날았다면 이것은 4만 75km이고 완전한 회전이며 약 1.51의 비행시간입니다. 같은 비행기로 목성의 적도를 일주하려면 당신은 4.51의 논스톱 비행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구름 위 3km 높이에서 날고 있는 비행기입니다. 목성의 구름 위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 목성은 고체가 아닙니다. 당신은 농구공을 본 적이 있나요? 지구는 단단한 농구공입니다. 목성은 가스로 채워진 풍선이며 이 풍선은 2000개 지구 크기이고 수소와 헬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들은 그렇게 압축되어 액체가 됩니다. 당신은 그 위에 설 수 없습니다. 당신이 가라앉을 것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기도 전에 불탈 것입니다.
실제로 모든 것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목성은 단순한 거대한 가스 구체가 아닙니다. 이것은 태양계 형성 이후로 작동해온 대기 죽음의 기계이며 여전히 수십억 년 동안 작동할 것입니다. 목성의 구름 표면에서 이 빙결된 메탄 죽 같은 것을 구름이라고 부른다면 온도는 영하 110도를 넘지 않습니다. 이것은 남극 대륙의 1000배를 곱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산화탄소가 얼어붙는 온도입니다. 당신의 혈액이 단순히 얼어붙는 온도이며 순간 얼음이 됩니다. 하지만 당신은 추위로 죽지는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압력으로 죽을 것입니다. 목성의 구름 위의 압력은 1000개의 대기권입니다. 깊이에 있습니다. 가시적인 구름이 끝나는 깊이, 이미 1000개의 대기권입니다. 이것은 마리아나 해구의 바닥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지구에서 가장 깊은 곳입니다. 물이 해수면 대기보다 1000배 더 많은 힘으로 누르는 곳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물이 아닙니다. 이것은 수소와 헬륨을 액체로 변환하는 압력입니다. 자유로운 액체로 물처럼 흐르지만 온도는 2500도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냄비에서 끓는 물 속에 있으며 이 물이 모든 방향에서 당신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물은 녹기 시작하는 철보다 더 뜨겁습니다. 압력이 당신을 분자로 찢어냅니다. 당신은 의식을 잃을 시간도 없습니다. 더 깊이, 그리고 압력은 30만 개의 대기권에 도달합니다. 50만 개의 대기권. 그리고 그러면 완전히 미친 일이 발생합니다. 수소와 헬륨은 더 이상 액체가 아닙니다. 수소는 건고해집니다. 금속성이 됩니다. 이것을 금속 수소라고 하며 목성과 토성의 깊은 곳에만 존재합니다. 이것은 우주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물질이며 가스 거성들을 제외하고는 말입니다.
바람. 당신은 지구에서 허리케인을 본 적이 있나요? 뉴올리언스를 집어삼킨 허리케인 카트리나. 바람의 속도 시간당 280km. 이것은 믿기 어렵게 들립니다. 이것은 집을 파괴하고 나무를 뽑고 트럭을 뒤집습니다. 이것은 분사 속도로 움직이는 죽음입니다. 목성에서 바람은 시간당 400km의 속도로 불어옵니다. 지속적으로. 이것은 몇 시간 또는 며칠 동안 지속되는 허리케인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상 모드입니다. 이것은 정상적인 날씨입니다. 바람은 줄무늬, 어두운 것과 밝은 것으로 전체 행성 주위를 흐르며 얼룩말의 줄무늬처럼, 그리고 그들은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목성에는 한 곳, 한 장소가 있습니다. 바람이 한 주먹으로 모이는 지옥 같은 장소입니다. 이것은 대적점입니다. 당신은 그것에 대해 들었나요? 지구를 봅시다. 가장 큰 대륙을 가져가세요. 아시아를. 이제 두 개의 그런 대륙을 가져가서 한 개를 다른 개 위에 놓으세요. 이것이 대적점의 대략적인 크기입니다. 사이클론. 400년 동안 목성에서 회전하고 있는 거대한 사이클론입니다. 400년입니다.
당신의 행성이 유럽인에 의해 발견되었을 때 이 허리케인은 이미 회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지구가 태어났을 때 이 허리케인은 회전하고 있었습니다. 공룡이 멸종했을 때 이 허리케인은 회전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이클론의 중심에서 바람의 속도는 시간당 800km입니다. 800입니다. 이것은 허리케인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동 중인 계시록입니다. 만약 당신이 철 운석을 그 중심에 던졌다면 그것은 아래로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을 산산조각 내고 양쪽으로 2km를 흩어버릴 것입니다. 이것은 날씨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의 지옥관청의 월간 보도입니다.
실제로 모든 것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목성은 단순히 악한 바람을 가진 가스 구체가 아닙니다. 목성은 자석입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강한 자석입니다. 그것의 자기장은 지구의 자기장보다 2만 배 더 강합니다. 지구의 자기장은 당신을 보호합니다. 그것은 태양풍을 반사시키고 태양에서 초당 400km의 속도로 날아오는 하전된 입자들을 반사시킵니다. 이것 때문에 당신은 출혈하는 방사능 고깃더미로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해변을 산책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일몰을 볼 수 있습니다. 목성의 자기장은 다른 수준입니다. 그것은 목성에서 우주로 수백만 킬로미터까지 뻗었습니다. 지구와 태양 사이의 거리보다 큰 거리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입자에 대한 함정입니다. 목성의 자기권은 입자들, 전자, 양성자, 이온들을 잡아서 고리로 비틀어집니다. 방사능 띠로. 목성의 자기권의 방사능은 지구에서 가장 방사능이 높은 장소들보다 10만 배로 높습니다. 체르노빌, 후쿠시마, 이것들은 목성의 자기함정 주위를 도는 방사능과 비교하면 유치원입니다. 만약 당신이 전자였고 이 함정에 들어갔다면 당신은 빛의 속도의 99.999%로 그 안에서 회전할 것입니다. 당신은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단순히 존재할 것이고 자기선에 부딪혀 기억으로 변할 때까지.
이제 주목하세요. 목성에는 위성이 있습니다. 많은 위성들입니다. 81개의 달입니다. 81개입니다. 지구에는 한 개의 달이 있습니다. 토성에는 대략 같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목성의 위성들은 단순히 행성 주위를 도는 얼음 덩어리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세계들입니다. 진짜 세계들입니다. 여기는 이오입니다. 이오는 전체 태양계에서 가장 화산이 많은 장소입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닙니다. 지구에는 화산이 있습니까? 이오에서 100제곱킬로미터마다 약 4개의 화산이 활발한 상태입니다. 4개입니다. 재와 용암의 기둥은 하늘로 400km를 상승합니다. 400입니다. 이것은 국제우주정거장보다 더 높습니다.
왜 이오가 화산일까요? 목성이 그것을 압박하기 때문입니다. 목성의 중력은 너무 강력해서 그것은 쿠키바처럼 달을 문자 그대로 눌러줍니다. 이오가 목성에 접근할 때마다 그것의 내부는 가열됩니다. 멀어질 때 동결됩니다. 다시 데워집니다. 다시 동결됩니다. 이것은 매일 발생합니다. 매일 이오는 그것의 주인으로부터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유로파입니다. 유로파는 얼음달입니다. 그것의 표면은 매끄러운 얼음입니다. 완벽하게 매끄럽고 아이스링크처럼. 하지만 이 얼음 아래에는, 그리고 이것은 천문학적 사실입니다. 바다가 있습니다. 액체 바다입니다. 어딘가 거기 100km 깊이의 모든 것을 짜내는 압력 아래 물이 있습니다. 액체 물입니다. 수열 분출 근처의 따뜻한 장소에서 이것은 거기에 생명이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하세요. 우리는 목성의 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주에서 날아다니는 차가운 얼음 조각에 대해, 그리고 그 안에 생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박테리아, 단순한 유기체, 어쩌면 더 복잡한 건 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화학 에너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생명이 있기 때문이며 지구에서 생명은 정확히 같은 조건 세트로 시작했습니다. 가니메데는 목성의 가장 큰 위성이며 수성 행성보다 더 큽니다. 칼리스토, 마찬가지로 거대하고 마찬가지로 얼음과 분화구로 덮여 있습니다. 목성은 단순히 한 행성이 아닙니다. 이것은 체계입니다. 이것은 그것의 행성들, 그것의 드라마, 그것의 역사가 있는 미니 태양계입니다. 중심의 별 대신 모든 것을 눌러주고 모든 것을 누르고 모든 것을 찢어주는 가스 거성입니다.
실제로 모든 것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태양보다 목성으로부터 더 멀리 소행성띠가 있습니다. 이것은 별과 성운으로 가득 찬 낭만적인 장소가 아닙니다. 이것은 묘지입니다. 파편들입니다. 절대 태어나지 않은 행성의 조각들입니다. 당신은 이론에 대해 들었나요? 한때 소행성띠가 있던 곳에 행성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결정화되기 시작했고 하나의 세계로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목성은 아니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의 중력은 너무 강력해서 행성 중인 행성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조각이 통합되려고 시도할 때마다 목성은 그것을 비틀었습니다. 새로운 것이 태어날 때마다 목성은 그것을 파괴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행성 대신 전체 세계가 되지 못한 채 태양 주위를 도는 100만 개의 소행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모든 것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목성 내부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위에 구름들입니다. 메탄, 암모니아, 얼음, 물, 황화수소 결정들. 모든 것이 끓고 모든 것이 회전하고 모든 것이 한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아래로.
더 깊게 수소입니다. 액체 수소입니다. 그것은 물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더 차갑고 더 어둡고 더 조밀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본 적이 없는 액체입니다. 이것은 100만 대기권의 압력과 수천 도의 온도에서만 존재하는 액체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만질 수 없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볼 수 없습니다. 당신은 단순히 그것이 거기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리학이 그것이 거기 있어야 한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더 깊게 금속 수소입니다. 이것은 불가능의 왕국입니다. 그렇게 강하게 압축된 수소가 금속이 됩니다. 그것은 전기를 전도합니다. 그것은 목성의 자기장을 생성합니다. 그 같은 장이 수십억 광년 주위로 DNA를 분해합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이 광기 바로 중심에 바위 같은 핵이 놓여 있습니다. 어쩌면 지구보다 10배 더 큽니다. 어쩌면 20배, 어쩌면 거기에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가 거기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압력이 우리가 접근하기 훨씬 전에 모든 우리의 장비를 완전히 부술 것입니다. 목성은 검은 상자입니다. 우리는 오직 구름들을 봅니다. 우리는 이 광기의 표면만 봅니다. 그리고 내부에서 물질이 그래야 하는 것이 되고 물리학이 불가능의 가장자리에서 작동하는 지옥이 끓습니다.
한 인간이 한번 목성 내부를 보려고 시도했습니다. 이것은 NASA였고, 이것은 Galileo 미션이었고, 이것은 우주 탐사 역사에서 가장 대담한 행동 중 하나였습니다. 1995년에 Galileo 우주선은 목성의 구름에 대기 탐사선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냥 그것을 거기 던졌습니다. 여기 가져가, 행성이요. 당신의 내부에서 무엇이 일어나는지 알아보세요. 탐사선은 75분 동안 작동했습니다. 75분입니다. 그 시간 동안 그것은 구름을 통과했고 대기의 층들을 통과했고 온도, 압력, 가스의 구성에 대한 데이터를 전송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압력은 24개 대기권보다 더 커졌고 온도는 섭씨 150도로 뛰었고 데이터는 중단되었습니다. 탐사선은 으깨졌습니다. 타버렸습니다. 원자로 찢어졌습니다. 그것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목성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75분 동안 그것은 우리에게 우리가 모든 나머지 역사에서 배운 것보다 행성에 대해 더 많이 말해주었습니다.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목성이 우리를 구합니다. 당신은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왜 소행성이 매일 지구에 떨어지지 않을까요? 왜 산 크기의 혜성이 당신에게 떨어지지 않을까요? 목성이 경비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목성은 태양계의 중력 방패입니다. 그것의 질량은 지구의 질량보다 2500배 더 많습니다.
그것의 중력은 태양계의 외부에서 날아오는 소행성들을 잡고 그것들을 다시 우주로 던지거나 자기 자신으로 끌어들입니다. 목성 없이 산 크기의 운석이 매일 지구에 떨어질 것입니다. 어쩌면 더 자주. 목성은 우리의 수호자입니다. 우리의 거대한 가스 같은 지옥 같은 수호자인데 모든 것을 누르고 모든 것을 누르고 그리고 이 때문에 우리는 평화롭게 잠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성이여. 우리의 머리 위에 거대한 방패를 가지고 계신 것에 감사합니다.
실제로 모든 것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우리는 목성에 많은 탐사선들을 보냈습니다. Galileo, Juno, 뉴 호라이즌은 날아갔습니다. 우리는 구름들을 봤습니다. 우리는 바람들을 봤습니다. 우리는 위성들을 봤습니다. 우리는 대적점을 봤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 이것은 표면입니다. 이것은 구름들입니다. 내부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는 모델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물리학이 말하기 때문에 이것과 저것이 거기에 있어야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기를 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카메라를 보낼 수 없습니다. 우리는 탐사선을 보낼 수 없습니다. 압력이 밀리초 안에 모든 것을 분자로 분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목성은 검은 상자입니다. 아름답고 끔찍하고 거대한 검은 상자이며 우리는 단지 멀리서 그것을 쳐다보고 그 안에서 무엇이 일어나는지 궁금해합니다. 목성은 단순히 행성이 아닙니다. 이것은 도전입니다. 이것은 우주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고통스럽고 훨씬 더 불가능한 것임을 상기시킵니다. 우리의 도시들, 우리의 마천루들, 우리의 배들, 이것들은 불가능의 이 기념비 옆에 단순한 먼지일 뿐입니다.
그리고 결국 진실을 말합시다. 당신은 2억 개의 은하 중 하나인 평범한 별 주위를 도는 작은 파란색 행성에 있습니다. 이 행성에서 당신은 대략 80년을 살았습니다. 운이 좋다면 45억 년 중 80년입니다. 태양이 죽을 때까지 남아있을 50억 년 중 80년입니다. 당신은 해변의 모래알갱이입니다. 그리고 목성, 이것은 우주가 당신에게 남긴 그 알림입니다. 그것은 말합니다. 봐, 이것을 봐. 당신보다 더 큰 것들이 있습니다. 당신보다 더 강한 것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변경할 수 없는 규칙에 따라 작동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알아요, 뭔가요? 이것은 아름답습니다. 당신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관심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탐사선을 보내고 데이터를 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별 아래 설 수 있고 당신이 이것의 일부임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 불가능하고 무섭고 놀라운 춤의 일부이며 이것은 수십억 년 동안 지속됩니다. 당신은 별을 보는 별의 먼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 당신이 이 동영상이 끝까지 왔다면, 만약 당신이 나와 함께 목성을 통한 이 지옥 같은 여행을 했다면 CosmoShock를 구독하세요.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이것이 시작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직 당신에게 검은 구멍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직 당신에게 중성자 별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직 당신의 뇌를 우리 은하의 중심에 있는 것에 대한 진실도 폭발시키지 않았습니다. 매일 CosmoShock는 당신에게 우주에 대한 새로운 사실, 새로운 발견, 무만을 보는 새로운 방법을 가져옵니다. 매일 우리는 말합니다. 과학, 정신을 빼앗는 현실. 채널을 지원하세요. 알림을 켜세요. 우주를 통한 이 놀라운 여행의 일부가 되세요. 당신이 우주를 볼 수 있는 모래알갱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당신을 더 작게 만들지 않습니다. 이것은 당신을 미적으로 만듭니다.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알렉산드리고 이것이 목성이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거기선 더 뜨거울 것입니다.